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입니다. 아침부터 굉장히 푹푹 찌는 것 같은 느낌은 저만 그런가요? 습기가 많고 이제 해가 뜨는 상황에서 많이 더워지는 것 같아요. 이럴 때 또 우리가 음, 뭐 배탈이나 이런 것도 조심해야 하죠. 더우니까 막 찬 거 먹거나 상한 음식을 또 쉽게 접할 수도 있으니까 습기가 많을 때는 항상 우리가 음식도 조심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비가 안 와서 참 좋아요. 어제는 잠깐 고속도로를 달리는데 하루 정도 비 안 왔다고 강이 굉장히 흙탕물이 가라앉고 맑은 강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감사 행복 기도일기 이백사십 번째 일기입니다. 유월 삼일 수요일날 여섯 시 삼십 분에 쓰기 시작했네요. 오늘도 제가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일기를 쓰기 시작했는데 네 시 반에 쓰기 시작하면 두 시간 이후에 쓴 거고 다섯 시 반에 쓰기 시작한 거면 한 시간 정도 제가 너무 게으르게 시작한 그런 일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제가 일어났던 시간, 대중 없었던 그런 시간들에 비하면 너무나 훌륭한 <laughs> 그런 아침을 맞이하고 있는 요즘이 그래도 참 행복합니다. 감사하고요. 오늘도 변함없이 감사 세 가지, 행복 두 가지, 고마움과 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먼저 읽습니다. 침대에서 바로 창문을 열고 아침 공기를 마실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맑고 상쾌한 공기가 온몸을 청소하듯이 깨웁니다. 숨을 쉬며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다치지 않았는데 허리가 아픕니다. 갑자기 왜 이런 상황이 생기는지 돌아봅니다. 조심합니다. 활동력이 줄어듭니다. 일요일 오후부터 지금까지 같은 상황에 그래도 어제 부산 약속 미팅을 캔슬하지 않고 다녀옴이 감사합니다. 남편이 파스를 사놓고 나를 기다렸다가 붙여줍니다. 감사합니다. 어제의 복잡했던 마음, 아니 요즘 복잡했던 마음이 부산을 혼자 다녀오는 길에 조금은 정리가 되고 자고 일어나니 더 확실하게 정리가 됨이 감사합니다. 행복입니다. 혼자서 이런저런 생각의 정리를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부산을 가는 케이티엑스 안에서 자꾸 눈물이 났는데 그 눈물이 왜 흐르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그냥 흐르는 대로 흘려보내며 마침 미팅 시 선물로 주려고 산 손수건이 있어서 닦아낼 수 있었습니다. 때마침 있는 손수건이 반갑고 행복했습니다. 친구와 맛있는 음식점에서 손수 만든 김치까지 주인장의 솜씨를 칭찬해주며 식사를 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고마움과 꿈입니다. 마음을 조금이라도 나누어준 친구가 고맙습니다. 김혜신 친구 고마워. 꿈입니다. 바쁜 날도 꼭 삼십 분씩 듣기로 하고 살짝쿵 실천함이 감사합니다. 앞으로 일의 가닥 잡기와 일의 중심 잡기가 숙제인 것 같습니다. 네, 유월 삼일 수요일 쓴 일기인데요. 지난 일기를 쓰면서 지금의 나를 보면 불과 두 달 전의 일이지만요. 그때의 생각과 지금의 생각이 정말 많이 바뀌어 있구나. 그때는 그게 최선이었는데 지금은 또 이게 최선이구나. 이런 것들을 제가 제 일기를 읽으면서도요. 아, 우리가 정말 한 치의 앞을 내다보지도 못하는구나. 또 우리가 시간이 내일은 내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구나. 이것을 정말 저, 저의 일기를 읽어보면서도 또 느끼는 것 같아요. 계속 뭐 두 달여 가깝게 비가 오는 상황에서 우리가 한 이틀, 또 오늘까지 하면 삼 일, 오늘은 비가 많이 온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비 오는 상황을 겪으면서도 우리 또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비가 오나 더우나 오늘도 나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감사한 부분이나 행복한 부분을 꼭 찾으셔서 또 누리고 즐기고 느끼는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